오산침례교회는 2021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성도들의 영적 성숙을 도모하고자 전교인 기도 릴레이와 말씀 축제를 실시하였습니다. 1월 1일과 2일 이틀 동안에는 나라와 교회와 개인을 위한 기도 릴레이로 뜨거운 불을 붙였고 3일부터 8일까지 진행된 신년 말씀 축제를 통하여서는 생명의 길을 보이소서라는 주제로 강은도 목사님, 김관성 목사님, 권수영 교수님, 차준희 교수님의 말씀으로 전 성도가 큰 위로와 소망을 얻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우리 교회는 사순절 1분 기도를 실시하였습니다. 2월 20일부터 4월 3일까지 모든 성도들의 카카오톡 메시지로 전송된 사순절 1분 기도는 코로나19로 지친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에는 우리 교회 성도뿐만 아니라 성도들의 각 지인들에게도 서로서로 기도문을 전송함으로써 더욱 많은 이들이 이 기도로 힘을 얻었고, 특히 서울 극동방송에서도 담임 목사님의 1분 기도를 함께 방송함으로써 극동방송을 듣는 전국의 모든 성도들과도 기도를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2월 25일에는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우리도 실천하고자 세교복지재단과 함께 피로회복 사랑의 헌혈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에는 한마음 혈액원의 헌혈버스 2대가 세교성전 앞에 준비되었고 성도들과 지역 주민 160여 명이 찾아와 소중한 헌혈로 동참해 주심으로 코로나19로 치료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자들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 이에는 우리 교회 붕어빵 전도팀과 예글이나 봉사팀도 함께 동역하여 교회 앞을 지나는 많은 지역 주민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5월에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다채롭고 유익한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교회 앞에는 빨간 손편지 우체통을 설치하여 지역 주민들의 정성스러운 손편지를 접수받아 교회가 대신 보내드리는 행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고급 수제 쿠키도 교회에서 마련하여 편지와 함께 배송함으로써 보내는 이나 받는 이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에 많은 이들의 감사의 글들이 교회로 답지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교회 부부들을 위하여서는 연세대학교의 유영권 교수님을 강사로 행복한 부부 세미나도 진행하였는데 부부간의 대화법 강의와 함께 실습도 겸함으로써 서로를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20살이 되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성년식도 실시하였습니다. 모두 24명의 20살 청년들을 축복하고 성년의 의미도 되새기면서 그간 길러주신 부모님의 사랑에도 보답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올 가정의 달의 빅 이벤트는 온라인 장기자랑이었습니다. 각 가정마다 숨겨둔 성도들의 끼들을 영상에 담아 경연대회를 펼쳤는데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아들, 딸, 손주들 모두가 기쁨으로 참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됨에 따라 우리 교회는 전교인 성경필사에 이어 전교인 보이스 바이블 제작도 함께하였습니다. 모두 260장으로 된 신약 성경을 260명의 성도들의 목소리로 녹음하고 제작함으로써 하루 종일 말씀을 들어도 반갑고 은혜로운 도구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린아이로부터 장로님, 권사님에 이르기까지 정성껏 녹음된 이 목소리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의 기억 속에 남을 목소리가 될 것입니다. 또 이와 함께 우리 교회는 성경동화 구연 영상도 제작하였습니다. 총 31개의 주제로 된 성경 이야기를 미취학 아이들도 쉽고 재미있게 익힐 수 있도록 무언극, 인형극, 그림극, 그림자극, 이모티콘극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촬영하였는데 새해부터 전국의 모든 아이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8월 16일부터 21일까지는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믿음이 이긴다는 주제로 강은도 목사님, 김요한 목사님, 손광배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힘들고 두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다음 세대와 성도들에게 큰 위기와 위로와 소망이 되었고 모두 120명의 다음 세대가 코로나 시국에서도 개근하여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날에는 최근 심각한 소요 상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얀마 땅을 위하여 성도들이 마음 모아 헌금해 주신 선교비를 강사로 오신 손광배 선교사님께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도 가졌습니다. 올해의 153 감사 대행진은 창세기 말씀과 함께였습니다. 6월 말 맥추감사주일부터 11월 말 추수감사주일까지 창세기 말씀과 함께하면서 매일의 묵상들을 성도들과 나누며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에 성도들은 병원, 학교, 직장, 자동차, 여행지 등 어디서든지 참여하였고 매일의 가정예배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153일 동안 모아주신 동전 200여만 원의 성금으로는 오산시 관내 지역 아동센터들에 전달함으로써 우리의 작은 감사들이 어떤 기적을 만들 수 있는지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9월 26일 우리 교회는 59주년을 맞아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오전에는 창립 59주년 기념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는 그동안 교회에 나오지 못했던 성도들이 드라이브 스루 방식을 통해서라도 교회를 방문하여 목회자들의 기도와 축복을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녁에는 창립기념 음악회도 개최하여 수준 있고 격조 높은 음악으로 영혼을 풍성케 하였고 각 기관들의 협조로 준비된 다양한 경품도 추첨해 나눔으로써 창립기념일의 대미를 장식하였습니다. 또 그 후 이어진 교회 방문 기도 주간을 통해서는 많은 성도들이 시간을 정하여 교회를 직접 방문하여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사랑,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헌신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10월부터 12월까지 석 달간 온라인 수가성 기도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대면으로 함께 모이지는 못했지만 결코 놓을 수 없는 기도줄을 붙잡고자 매주 수요일 오전마다 줌으로 기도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아무도 없는 혼자만의 공간에서 때로는 두 손을 들고 때로는 박수치고 소리치며 눈물로 기도하는 여인들의 모습에서 하나님은 그 마음을 평강으로 채워주셨고 실제 여러 응답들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는 한 영혼, 한 생명을 귀중히 여기고 살리자는 교회의 비전을 따라 10월 한 달 동안 생명살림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특히 영혼을 직접 돌보는 목자와 교사들을 대상으로 자살 예방 교육, 심폐소생술 교육, 소통과 경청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참가한 모두의 마음속에 한 영혼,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가득 채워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2021년 지난 한 해에도 하나님은 우리 오산침례교회를 통하여 많은 일들을 이루시고 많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2022년 새해에도 한 영혼의 진정한 행복과 변화를 위하여 성경이 전하는 분명한 복음을 확신하고 그 전하는 말씀에 기꺼이 순종해 나간다면 반드시 더 크게 우리 교회와 여러분 모두에게 놀라운 부흥과 은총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